おでん二刀流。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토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짜잔! 원피스 POP limited edition warriors alliance 코즈키 오뎅입니다. 절정으로 달려가는 원피스 와노쿠니 에피소드 POP 시리즈로 7번째로 등장한 캐릭터인데요. 그럼 패키지부터 살펴볼까요? 패키지의 정면을 통해서 제품의 내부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제품의 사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Warriors Alliance 공통 포맷인 칼의 그림이 들어가 있네요. 양쪽 면에도 제품의 사진이 여러 개 들어가 있고요. 뒷면에도 제품의 사진과 코즈키 오뎅 제품의 이름이 쓰여져 있네요. 그럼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크기는 머리까지는 약 21cm이고요. 칼 끝까지의 높이는 약 27.5cm입니다. 프로포션을 살펴보면 아메노 하바키리와 엔마 이도류를 들고 강렬하고 파워풀한 자세의 모습을 극중 이미지 그대로 입체에 재현하고 있습니다. 흰수염이나 로저 등 다양한 POP와 함께 DP할 수 있겠네요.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어떤 각도에서 보더라도 오뎅의 힘이 느껴지는 모습이네요. 다음으로 헤드를 보겠습니다. 헤드를 보면 오뎅다운 분위기를 느끼게 해주는 듯한 표정도 매력적입니다. 부드럽게 흐르는 머리카락 등의 표현도 피규어의 생동감을 연출해주고 있네요. 그럼 더욱 클로즈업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상체입니다. 기모노의 틈새로 보이는 단련된 근육의 표현이나 장사 스타일의 굵직한 팔도 정말 실감이 납니다. 팔의 곳곳에 힘줄 표현과 손의 핏줄 표현도 예술입니다. 힘이 느껴지는 모습이네요. 이렇게 뒷모습을 보아도 오뎅의 힘이 팔이나 다리 근육 곳곳에서 느껴지고 있습니다.
상체 복장의 주름부터 문양도 굉장히 깔끔하게 프린팅되어 있고 곳곳에 명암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복장 특유의 로프는 소재의 질감을 세심하게 모델링하고 도색해 주었네요. 또한 허리에 삽입된 칼집의 디자인도 엄청납니다. 칼집 끝에 몰드도 잘해주었고 색감 또한 일품입니다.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리의 끈은 약간 펄이 들어가 있어서 고풍스럽기까지 하네요. 하체 부분은 무릎을 구부렸을 때 나타나는 허벅지 근육을 실감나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허벅지 근육이 어마어마한 오뎅입니다. 곳곳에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어서 근육을 더욱 실감나게 표현해주고 있네요. 또한 드러난 종아리 쪽에는 털까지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발가락의 조형도 충실히 재현되어 있고 발톱까지 도색되어 있고요. 나막신 또한 조형은 말할 것도 없고 실제 나막시처럼 보이게 도색해 주었습니다. 또한 본체만으로도 충분히 멋지고 큼직하지만 본체의 발바닥 밑에 더욱더 제품의 퀄리티를 높여줄 수 있는 지붕의 표현도 간과할 수 없는 조형인 듯 하네요. 다음은 아메노 하바키리와 엠마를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받침대는 제품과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분리는 되지 않고요. 그리고 좌측에는 일본어로 코즈키 오뎅의 이름이 쓰여져 있고 멋진 무늬가 들어가 있네요. 영어로 코즈키 오뎅 이름이 쓰여져 있고 멋있는 로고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검을 들고 있는 캐릭터들과 같이 놓으면 역시 같이 검을 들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멋지네요. 또한 이렇게 원피스 POP 와노쿠니 시리즈의 warriors alliance 시리즈 피규어를 7개를 두고 같이 진열하니까 에피소드의 모습이 그대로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멋지네요. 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오늘은 POP 원피스 warriors alliance 코즈키 오뎅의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15주년을 맞은 원피스 POP 와노쿠니 라인으로 7번째 캐릭터인 오뎅이 나왔습니다. 와노쿠니 에피소드의 중심인물인 코즈키 오뎅의 힘이 느낄 수 있는 멋진 조형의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최신 에피소드인 코즈키 오뎅을 너무도 훌륭하게 입체한 듯하고요. 확실히 일반적인 프라이즈 제품과는 비교가 안되는 퀄리티를 보여주는 메가하우스 POP네요. 그리고 POP 와노쿠니 라인을 collecting 중이시라면 오뎅은 절대 빠져서는 안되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구매하지 않은 분이 있다면 빨리 구매를 서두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GODTOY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리뷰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